광주시교육청이 광주 AI교육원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광주시교육청은 5일 북구 오치동 5-25번지에 예산 407억 원을 투입해서 지하 1층, 지상 3층 연면적 약 9천 제곱미터 규모의 시설인 AI 교육원을 착공하고 2026년 1월 개관을 목표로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AI 교육과 AI 연구의 종합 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쉬울 것 같습니다. 광주가 한국의 실리콘밸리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교육청이 AI와 관련된 인재를 길러내고 그러한 배경 하에서 AI 교육의 컨트롤타워, AI 교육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광주 AI 교육원은 개관 이후에 미래 핵심 기술인 AI 분야에 대해서 학생들의 다양한 체험과 교육을 받게 되고, 시교육청은 지역사회의 AI 교육 연구 중점기관으로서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